토마토가 온 마을을 뒤덮는다고? 대체 무슨 일이야? 충격적인 붉은 축제의 비밀 영상 끝까지 놓치지 마세요. 구독과 엄지척은 저에게 큰 힘입니다. 스페인 발렌시아 외곽의 작은 마을 부뇰. 매년 8월 마지막 주 수요일 이곳은 세상에서 가장 화끈한 축제로 변합니다. 바로 라 토마티나 축제죠. 수많은 사람들이 모여 토마토를 서로에게 던지는 이 축제는 단순한 축제가 아닌 순수한 즐거움 그 자체입니다. 1945년 우연히 시작된 이 축제는 이제 전 세계가 주목하는 명물이 되었는데요. 거리를 가득 메운 토마토 트럭이 지나가면 모두가 하나 되어 붉은 물결 속에 뛰어듭니다. 딱 한 시간 동안 남녀노소 할 것 없이 모두가 토마토를 던지며 스트레스를 날려버리죠. 이 축제에 참여하고 싶다면 고글과 버려도 좋은 옷은 필수. 안전을 위해 토마토를 던지기 전에 으깨는 것도 잊지 마세요. 이제는 유료 티켓을 미리 구매해야 참여할 수 있다는 것도 기억해두세요. 축제 후에는 부뇰의 평화로운 부뇰 성이나 근처의 매력적인 도시 발렌시아에서 빠에야를 맛보며 여행을 이어갈 수 있습니다. 붉은 축제와 함께 스페인의 맛과 멋을 모두 경험해보세요. 일상에서 벗어나 미친 듯이 즐길 수 있는 특별한 경험. 2025년 8월 27일 스페인 부뇰의 붉은 물결 속에서 잊지 못할 추억을 만들어보세요. 여행의 진정한 의미를 깨닫는 최고의 스페인 축제 라 토마티나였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 부탁해요.